아! 아, 이거 장사해야 되는데 에어컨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따마 에어컨 안 되네, 이씨. 아, 짜증나네, 진짜. 여보세요. 예, 사장님. 그 에어컨 빨리, 수리기사 빨리 보내주세요. 아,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에어컨 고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 고장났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예?
아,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아, 예, 초면에 반말을 하세요.
야, 손님은 왕 아니야?
아, 아, 예?
오오오.
어?
예?
F 줄까? 평점 F 줄까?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아,
그럼 미리 출발했었어야지.
늦었습니다. 예?
그러면 삼십 분 전부터 미리 출발했었어야지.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이게 죄송한 표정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야, 이게 죄송한 표정이냐고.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됐고, 이거 왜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요, 이거 제가 한번 뜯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
딱 보면 몰라요?
예?
수리기사가 딱 보면 모르냐고.
아니, 아무리 기... 아, 아.
그러면 수리기사를 하지 말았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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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죄송한 표정이냐고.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아, 죽을 죄를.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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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쳐, 빨리 고쳐.
아, 고치자, 고치자.
빨리 고쳐. 아, 야, 빨리 고쳐, 임마!
이게 빠졌네.
아,
아, 사장님!
아이씨.
다 고쳤습니다. 예.
다 고쳤으면 꺼져.
예?
네?
장사해야 되니까 꺼지라고.
아, 예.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아유, 인사성은 더럽게 발래, 진짜.
아, 야, 짜증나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 아씨, 잠깐만. 여기 식당이지?
어.
여기서 먹자.
여기서?
여기서 먹자.
여기서?
야, 따라, 따라, 따라. 어이, 어이.
야, 다 고쳤으면 꺼지라고.
밥 먹으러 왔어.
예?
밥 먹으러 왔다고.
어?
어? 밥 먹으러 왔다고. 우리가 무슨 수리기사인 줄 알아? 우리 손님이야, 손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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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손님은 왕 아니야? 내 이놈! 내 이놈!
아, 예.
아, 예?
아예? 아예?
아, 예?
내가 아예 장사 못하게 해줄까?
아,
어? 아예, 아예. 야, 건방지게 손님 앞에서 주문에 손 놔? 손 안 빼?
아, 죄송합니다.
그게 죄송한 표정이야?
아, 죄송합니다.
그게 진짜 죄송한 표정이냐고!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
아유,
진짜 그냥.
죄송합니다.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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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일어나, 일어나.
예?
야, 가서 메뉴판이나 가져와.
예?
메뉴판 갖고 오라고, 빨리!
아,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갖고 와라, 빨리,
아유, 저,
아유.
빨리!
뭘 봐갖고 이렇게 뚱뚱해.
메뉴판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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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뭐 드시겠습니까?
딱 보면 몰라요? 딱 보면 모르냐고. 손님이 뭐 먹고 싶은지 딱 보면 몰라요. 아이, 그럼 식당 주인을 하지 말았어야지.
국밥 드실 것 같습니다.
틀렸어, 임마.
아,
아유.
야, 됐고, 물이나 떠.
야, 주문 받아.
예?
물 떠오라고!
주문 받으라고.
아, 물 떠오라고!
아, 주문 받아.
물 떠와!
주문 안 받아?
물 떠와!
내 이놈!
아, 아, 아니, 주문 받으면서 어떻게 물을 떠와요?
아, 그럼 물을 미리 떠왔어야지. 어?
아,
삼십 분 전에 미리 떠왔어야지. 미리, 미리!
진짜, 아우.
어?
야, 됐고, 에어컨이나 틀어.
예?
돈 에어컨 안 틀 거면 우리를 왜 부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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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어? 기사를 왜 부른 거야? 빨리 틀어. 아, 빨리 틀어 그냥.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유, 확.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등치만 컸지. 뭐 하는 거야?
어휴, 진짜.
야, 뭐 먹을 거야?
아유, 야, 몰라 여기.
어?
어?
뭐 먹을 거냐고?
알았어.
어?
이거 에어컨이 왜 안 되지? 야!
예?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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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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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지,
에어컨이 안 되잖아! 야! 야, 에어컨이 안 되잖아!
아니, 그 에어컨이 제
죄송합니다.
아, 이게 죄송한 표정이야?
아, 아, 죄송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야, 야, 야!
제가. 아,
에어컨!
잠깐만! 식당물에 파리가 들어있어?
파리가, 파리가, 파리가.
파리가 들어있어! 어? 뭐야? 파리 이거 인터넷에 올려 뭐야?
아니, 음, 음식을 팔다 보면은
인터넷에 올려 뭐야? 그럼 팔지 말았어야지.
어, 실성했네.
어? 이거 완전 실성했구만. 실성했어. 어?
어?
실성했어? 뭐?
더워서 실성했다.
뭐?
에어컨이 안 돼서 더워서 실성했다고.
아, 아니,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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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그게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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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뜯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왜 안 돼?
배터리가 없잖아, 임마. 배터리가, 배터리가, 배터리, 배터리.
이것도 진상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아니, 목욕 손님 받아야 되는데 정수기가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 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사장님. 이 수리기사 빨리 좀 보내주세요. 빨리. 아, 빨리 보내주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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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
아, 정수기 고치러 왔습니다. 어디 있죠?
아, 늦게 왔으면서 왜 이렇게 생색을 내?
아, 예?
네?
이거 왜 이렇게 생색을 내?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저희가 뛰어 올라왔습니다.
야, 그거 내가 고장냈어?
예?
야, 엘리베이터 그거 내가 고장냈냐고.
아, 말이 좀 심하시네요.
아, 이거 업체를 싹 다 바꾸던가 해야 되겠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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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신입이라 가지고.
이게 한번 봐달란 표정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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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씨, 야, 이게 한번 봐달란 표정이냐고.
어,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아, 야, 야, 빨리 고쳐, 빨리 고쳐.
예. 아, 고쳐드리겠습니다. 정수기 어디 있죠?
딱 보면 몰라요?
예?
아, 딱 보면 저기 있잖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야, 눈깔이 뼈어?
아, 처음이라 가지고.
아, 딱 봐도 여기 있잖아. 빨리 고쳐.
아, 죄송합니다. 고치.
아, 참.
아, 사장님! 이거 레버가 빠져서 그런데 이거 철사로 연결만 하면 되거든요?
그 얘 주둥이에 있는 철사로 연결하면 되겠네.
예?
그 얘 주둥이에 있는 철사로 연결하면 되겠어.
아, 사장님 아까부터 말이 좀 심하시네.
아, 농담이야, 농담. 야, 농담도 못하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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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야, 이거 업체를 다 바꿔도.
그 출장비까지 만 오천 원만 주시면 돼요.
네.
아유, 더럽게 비싸네, 더럽게 비싸.
어, 아, 아니,
아니, 사장님.
더럽게 비싸, 더럽게 비싸.
아니, 돈을 이렇게 꾸겨주시면 어떡해요?
야, 펴서 써, 펴서.
예?
야, 손이 없냐, 발이 없냐, 펴서 써.
아, 아, 예.
야, 장사해야 되니까 빨리 꺼져. 빨리 꺼지라고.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알겠습니다.
인사성은 더럽게 발네. 아유, 씨.
어우, 짜증나 죽겠다, 씨.
가자, 가자.
야, 땀난다. 빨리 집에 가서 씻자, 씨.
가자, 가자, 가자. 야, 잠깐만. 여기 목욕탕이지?
어.
야, 여기서 씻자.
여기서?
야, 따라와, 따라와. 야, 여기서 씻자고 빨리 따라와.
여기서?
<clears throat> 저기요.
야, 고쳤으면 꺼지라고.
씻으러 왔어. 씻으러 왔다고. 씻으러 왔다고. 우리 씻으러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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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씻으러 왔어.
아,
너 때문에 땀 흘려서 여기서 씻으러 왔다고. 뭐?
이게 뭐야? 손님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뭐? 어서 오십시오. 광수 목욕탕입니다.
어.
알아, 알아, 알아. 광수 목욕탕인 거 알아. 적혀 있잖아, 광수 목욕탕. 어? 알아, 안다고. 어? 광수 목, 왜 이렇게 생색을 내?
몇 명이십니까?
딱 보면 몰라? 딱 보면 모르냐고. 한 명, 두 명, 한 명, 두 명이잖아. 그걸 딱 보면 몰라? 눈이 삐었어? 눈이 삐었냐고.
아, 아 말씀.
아, 농담이야, 농담.
아, 농담!
아, 농담이야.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왜 농담 못해?
농담! 어? 와, 진짜.
농담이라고.
야, 여기 개판이네, 개판. 농담도 못하고, 어? 내가 에이에스 다니면서 여기 개판이라고 다 소문내고
야, 인터넷
아,
다녀야겠네. 어, 올려,
올리자, 올려, 올려, 올려,
아, 아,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한만 한만 봐주십시오.
그게 봐달라는 표정이야?
아, 예, 한만 봐주십시오.
그게 봐달라는 표정이냐고!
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야야야야야, 됐고 가서 구운 계란이나 좀 갖고 와.
예. 예?
구운 계란 갖고 오라고 빨리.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예, 천삼백 원입니다.
아유, 더럽게 비싸네. 어? 더럽게 비싸, 더럽게 비싸.
더럽게 비싸.
아, 이걸 떨어뜨리시면 어떡해요?
아니, 주워 쓰면 되잖아. 나 아까 이거 펴서 썼어. 주워 쓰면 되겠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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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야, 야, 물이나 떠와.
주워 써.
예?
물이나 떠오라고.
아!
물을 안 뜰 거면 정수기 수리를 왜 한 거야?
아, 아, 예, 예, 아, 아, 알겠습니다.
기사를 왜 부른 거야? 빨리 떠와.
알겠습니다.
야, 저런 좀 당해야 돼.
좋아, 진짜.
아, 야, 진짜, 진짜. 아, 덥다,
아유,
어.
나.
아유, 아, 진짜. 아, 진짜.
잠깐만. 이게 물이 왜 안 나오지? 야!
물 떠오라고.
물이 안 나오잖아!
어, 어, 아, 아, 물, 아, 물, 아, 물, 아, 아, 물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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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그, 아, 아,
야! 야, 야, 야! 야! 물이 안 나오잖아! 정수기에 물이 왜 안 나와?
아, 잠깐!
예.
이 라커룸에 쓰레기 뭐야?
아!
어? 라커룸에 쓰레기 뭐야?
아!
라커룸에 쓰레기가 왜 있어?
쓰레기가,
예!
여기 안에 쓰레기가 왜 있어?
쓰레기가,
야, 이거! 음료수 누가 처먹었어?
와, 어,
음료수 누가 처먹었어, 이거? 누가 처먹었어?
정수기 물이 안 나와서 내가 마셨다!
뭐? 물이 안 나와서. 아!
와, 아, 아니, 그,
야! 야, 야, 야!
아!
이거 정수기가 왜 고장난 거야?
아! 아이고, 에?
아니,
아!
정수기가 왜 고장난 거야, 이거?
아이고. 내가 고장냈어?
어?
내가 고장냈냐고.
아!
내가 고장냈냐고.
맞아.
나한테 그래. 내가 고장냈어?
네가 네가 고쳤는데 안
예?
아,
아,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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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야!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아, 모르겠습니다. 아, 아, 모르겠어요.
정수기가 왜 안 되는 거야?
찾아볼게요. 아,
코드를 안 꽂았잖아! 코드를 안 꽂았잖아!
어, 아!
코드를 안 꽂았잖아! 씨!
이거 진상 아니야? 아! 아! 아니 후딱 밥 먹고 지금 장사해야 되는데 짜장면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따마 허파 디비지겠네 진짜. 씨. 여보세요. 아니 아까 출발했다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예요? 예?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
아, 아, 식사 왔습니다.
야!
예?
아니, 아까 출발했다면서 왜 지금 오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저 바로 왔는데.
야, 조물하기엔 빠지고.
예?
어이, 사장. 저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 아유, 아유,
아, 나 진짜, 이씨.
어,
아유, 아유, 무슨 일이십니까?
무슨 일? 야, 아까 출발했다는데 왜 지금 온 거야?
아, 지금 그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좀 그, 네?
그러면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네, 지금? 야, 그러면 지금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네?
아, 그게 아니라 저 일손이 좀 모자라 가지고.
그러면 직원을 더 뽑아! 야, 이거 딴 데서 먹던가 해야지. 이거 안 되겠네, 진짜.
아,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원래 한 그릇은 배달이 안 되는데 저희가 일부러 온 거예요.
배때기가 불렀네, 배때기가 불렀어.
예?
야, 배때기 불렀어?
아, 죄송합니다.
한 그릇 먹는 사람은 손님도 아니야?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직원 교육을 잘못 시켜가지고 죄송.
야, 이게 죄송한 표정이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야, 이게 죄송한 표정이냐고!
어, 어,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직원 교육을 잘못 시켜가지고 제가.
야, 됐고. 그 단무지 많이 가져왔어?
아, 이거는 미리 전화를 주셔야지 저희가.
딱 보면 몰라요?
아, 예?
딱 보면 모르냐고.
아, 죄송합니다.
단무지 많이 먹을 것처럼 생겼잖아.
아, 몰랐습니다.
딱 보면 모르냐고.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옷도 거지같이 입고 댕기네. 야, 그 짜장면 저기 갖다 놓고 빨리 꺼져. 빨리 꺼지라고.
맛있게 드십시오.
인사성은 더럽게 발래 진짜. 아유, 씨.
예?
야, 옷 깔끔하게 입으라고 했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옷부터 사러 가자. 사줄게, 빨리.
예, 가시죠. 예, 잠깐만요. 여기 옷가게잖아요, 그렇죠? 어. 사장님, 여, 여기서 사죠.
여기서?
저만 따라오세요. <clears throat> 저기요.
여기 놔뒀으면 꺼지라고.
옷 사러 왔어. 옷 사러 왔다고. 야, 옷 사러 왔어. 네가 거지 같다 그래서 나 옷 사러 왔어. 어? 야, 뭘 봐? 뭘 봐? 야, 저기 저 티 저거 얼마야?
아, 저거 만 원입니다.
아유, 더럽게 비싸네.
어, 아, 팔천 원에 드릴게요.
아유. 그럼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네?
아,
그럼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아,
어? 이천 원이나 사기친 거야?
아유.
야, 이거 인터넷에 내가 올려야겠다.
올려, 올려, 올려.
아, 아, 죄송합니다.
사기꾼 아니야.
야, 야! 그게 죄송하다는 표정이야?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그게 죄송하다는 표정이냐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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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죄송합니다.
저거 셔츠 팔천 원?
예.
갖고 와.
어떤 사이즈로 드릴까요?
딱 보면 몰라요?
예?
아이, 딱 보면 모르냐고. 아이, 그럴 거면 옷 장사를 하지 말았어야지, 어?
아,
야, 됐고. 저 바지 저거, 저거 갖고 와.
예, 예, 예?
야, 셔츠부터 갖고 와.
바지 가져오라고.
셔츠 갖고 오라고.
아, 바지 가져오라고.
셔츠 갖고 와.
바지 가져오라고.
셔츠!
아, 바지랑 셔츠를 어떻게 동시에 가?
아, 그럼 직원을 더 뽑던가. 직원을 더 뽑아, 그러면.
어, 진짜.
그러면 우리한테 그래.
어?
네가 직원을 더 뽑아.
어? 어우.
왜 핑계 대는 거야?
어?
아우, 답답해 죽겠네.
어우.
살을 이렇게 쪄가지고 진짜. 야, 저 신발 있지?
예.
저거 살 테니까 갖고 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 신발 한 개만 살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나 한쪽만 살 거야. 응.
아, 한쪽은 안 파는데요?
배태지가 불렀네.
아!
배태지가 불렀어.
불렀어.
야!
와, 어?
야, 뭐 한쪽 사는 사람들 손님도 아니야?
어?
나 한쪽만 신고 닭싸움 할 때 신을 거야.
어? 어?
신경 쓰지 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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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섭하지 말고 짜장면이나 먹어.
아! 예?
짜장면이나 먹으라고.
아!
짜장면 안 처먹을 거면 우리를 왜 부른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빨리 먹어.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어우, 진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아.
어? 아.
이럴 당해야 돼요. 아.
어, 야,
사장님, 이거 옷 어때요?
어. 잠깐만.
어.
왜 짬뽕이 왔지? 야!
이거 얼마야? 어?
지금 짬뽕이 왔잖아 지금!
어, 아이, 아이, 야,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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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아, 아이, 아이,
야, 야, 야! 짜장면을 시켰는데 왜 짬뽕이 왔어? 짜장면을 시켰는데 왜 짬뽕이 왔냐고!
잠깐! 새 옷인데 여기 구멍이 왜 있는 거야?
하하하하!
새 옷인데 구멍이 왜 있는 거야?
아!
새 옷인데 구멍이 왜 있는 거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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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이런 스타일이라고! 야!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 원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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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빈티지야, 빈티지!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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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예?
아, 아,
면이 왜 이렇게 불었어? 면이 왜 이렇게 불었어, 이거?
네가 안 먹었잖아.
안 먹었어, 안 먹었잖아.
네가 안 먹었잖아. 아까 올 때는 안 불었어. 아까 올 때는 안 불었다고. 왜 안 처먹어? 왜 안 처먹어?
배달이 잘못 왔잖아.
예?
야!
아, 아니, 아니, 아니,
배달이 잘못 왔잖아. 나는 짜장면을 시켰는데 왜 짬뽕이 온 거야?
예?
야, 이거 왜 짬뽕이 온 거야, 이거?
아, 아 진짜 모르겠어.
어?
니거 여기 있잖아. 어? 그거 딴 거잖아.
아, 아, 이거 진상 아니야!